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뭐 모바일 버전 일 점 오 점 영 점 사 버전을 리뷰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 일 점 오 점 영 점 사 버전, 베타 버전. 자, 오늘 한번 리뷰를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추가된 아이템 같은 거는 없지만, 아이템은 없지만, 이렇게 새로운, 어, 몬스터인 바다거북이 생선, 가-, 바다거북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자, 바다거북이 뭐냐 여러분들, 어, 말로 한 것보다 보여드리는 게 더 빠르겠죠. 자, 바다거북은 말 그대로 이렇게 아주 귀여운 바다거북인데, 자, 육지에 있으면은 바다로 돌아가려고 아주 느릿느릿하게, 음, 느릿느릿하게 이렇게 거북이질을 하면서 바다로 돌아가는 아주 귀여운 친구인데요. 자, 이 바다거북으로 인해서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추가가 많이 되었어요. 어, 그런데 얘 바다로 가려고 진짜 열심히 간다. 나 밀어줘야겠다. 야, 가라. <laughs> 가라 해. 자, 근데 이 바다거북은, 자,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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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했니? 자, 오, 이 바다거북이 아주 신기한 점은 밤이 되면은 몰래 이렇게 모래사장 위에 올라와서 알도 낳는다 그러던데, 뭐 아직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는 게 아쉽네요. 자, 그럼 이 아이, 얘로 인해서 추가된 아이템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이 거북 등딱지, 그리고 바다거북 알, 그리고 바다거북 마스터의 활, 활, 아, 이거 활은 그냥 있던 거고요. 그리고 거북 마스터의 포션. 자, 이, 이 아이템들을 한번 써볼까요? 자, 일단 이 활. 자, 자, 이 바다거북의 활을 맞게 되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속도 저하가 사가 걸리고요. 그리고 저항이 이가 걸립니다. 자, 속도가 느려지는 대신에 방어력이 세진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근데 속도가 되게 느려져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바다거북 알. 자, 이 알 보이시나요? 자, 이 알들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 바다거북의 알은 신기한 점이 모래 위에서만, 음, 모래 위에서만 이렇게 스폰이 됩니다. 딴 곳 위에선 스폰이 되지가 않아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여기다 스폰을 해볼까요? 아, 스폰은 되는데, 자, 여러분들 스폰은 되지만, 자, 이렇게 스폰은 되지만, 자, 보이시나요? 자, 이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 초록색 이펙트가 뜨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그냥 모래가 아닌 경우에는 초록색 이펙트가 뜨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하게 되지가 않아요. 자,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laughs> 좀 신기한 점이, 자, 이렇게 가서 가까이 이렇게 밟으면, 자, 이렇게 바다거북 알이 부서져요. 이런 식으로 뿅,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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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부서지잖아? 오, 안 부서지네요? 아, 이거 몇 번을 밟아야 부서지네요. 오, 여기 이거는 좀 튼튼한 가-, 바다거북 알이었나봐요. 아니면 모래 위에서 있어서 그랬다든가.
모래 위에서 있어서 그런지 조금 튼튼하네요. 바다거북 알이. 자, 이건 한, 이거는 한 번에, 한 번에 부서지는데, 이 왼쪽 거는 한 여러 번 밟아야 부서지네요. 자, 그리고, 자, 그리고 또 추가된 아이템. 자, 뭐 이 활과 이거 마스터 포션과 거북 등딱지와, 자, 거북이 껍데기가 추가됐는데요. 거북이 등, 등껍질이 추가되었는데요. 자, 여기 있다. 등딱지, 등딱지가 추가되었네요. 자, 이 거북이 등딱지란 아이템을 모아서, 자, 이렇게 모자 만들듯이 이렇게 만들어주시면은, 자, 이렇게 거북 등딱지 아이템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 거북 등딱지 아이템 효과는 뭐냐면요. 이렇게 쓰게 되면은, 자, 이렇게 쓰게 되면은, 자, 여기 보이시나요? 수중호흡, 수중호흡, 수중호흡이 이렇게 달려져 있어요. 자, 바닷속에 갈 때 이 아이템이 있으면은 뭐 수중 포션 이런 게 필요가 없겠죠. 자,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 수중호흡 때문에 지금 게임 모드긴 한데 한번 게임 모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모드를 풀면은, 자, 이런 식으로 수영을 하면서 수중호흡이 그대로 이어져 가요. 야, 야, 바다 좀비 따라온다. 바다 좀비 따라온다. 어, 좀비 따라온다. 자, 좀비가 저를 이렇게 따라오네요. 아, 역시 돌고래들이, 오, 돌고래들이 사람을 좋아해서 그런지 저를 잘 따라오네요. 자, 바다에 이렇게 거북이도 있고, 이번에 아쿠아틱 업데이트, 아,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좀 더 추가된 아이템이 더 있습니다. 아, 기능들이 추가되었죠? 뭐야. 그래, 게임 모드 왜 안 되냐? 됐다. 자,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이 마그마 블록과 영혼모래 이렇게 아이템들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게 왜 추가, 이게 왜 제가 이렇게 꺼내놨냐면, 추가된 아이템은 아니지만 이 마그마 블록과 영혼모래에서 굉장한 효과가 생겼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바다로 가서, 자, 이렇게 바다로 가셔서 여기다가 마그마 블록과 영혼모래를 제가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마그마 블록 설치하시면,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 물기둥이? 자, 이 마그마 블록은, 자, 이렇게 위에 있는 아이템을, 자, 제가 한번 이 전나 보트를 이 위에다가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이렇게 보-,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마그마 블럭은 아이템을 아래로 끌어들이는 성질이 있어요. 자, 이 물감옥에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쑥 내려가죠. 자, 어머머, 이거 왜 부셔져? 근데 다시 이렇게 부시면, 자, 이렇게 보트가 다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영혼모래, 영혼모래를 설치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자, 이거는 약간 벗어났는데, 예, 영혼모래는 마그마 블록과는 정반대로 아이템을 위로 올려보내주는 성질이 있어요. 슝! 자, 이런 식으로. 자, 엘리베이터도 나중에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뭐 여러가지 아이템 같은 것들도 뿌려가지고, 어, 자, 아이템 같은 것도 뿌릴 수 있으니까 한번 뿌려볼게요. 자, 이렇게 아이템을 뿌리면, 이렇게 뿌리면 위로 쑥 올라가는 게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아이템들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마그마 블록은 아래로 끌어들이는 성질이 있고, 자, 영혼모래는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 점 오 점 영 점 사 버전, 그리고 마지막 생선이 이제 대구로 바뀌었어요. 자, 이렇게 생선이 보시면은, 생선, 자, 생선, 자, 생선 보시면은, 자, 모양이 이렇게 대구들 모양이 좀 바뀌었습니다. 대구양동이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이모, 자, 한번 대구 날생선, 날생선도 한번 찾아볼까요? 아, 여기 있다. 바로 앞에 있네요. 자, 이렇게 모양이 좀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좀 자잘한 수정사항이라든가 업데이트가 조금씩은 있지만 너무 자잘한 거라서 리뷰해드리진 않을게요. 자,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인크래프트 일 점 오 점 영 점 사 버전이 이렇게 업데이트 리뷰를 했는데요. 자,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쥐늑대였습니다.